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요, 한 어머니가 있는데 그 어머니가 남편이 없어요. 그런데 그 어머니에게 희망이 있는데 그것이 자녀였어요. 그런데 그만 이 자녀가 죽었던 거예요. 이 나인성의 과부의 마음은 완전히 찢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찢어지게 할 때가 뭐냐면 내가 희망을 걸었던 자녀가 어떻게 돼요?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해졌을 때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누가 등장하냐면 예수님이 등장해요. 십삼 절 읽어봅시다. 시작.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이 여인을 주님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보시고. 이건 뭡니까? 집중하여 보겠다는 얘기예요. 예? 집중하여 보겠다. 불쌍히 여긴다는 말은 창자가 끊어질 정도로 애끓는 마음으로 대하신다. 그리고 그리고 그렇게 대하시면서 말씀하셨어요. 그 첫 번째 말씀이 울지 말라 였어요. 울지 말라. 이 울음의 의미가 뭐였을까요? 나는 이제 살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나는 이제 더 이상 살아갈 힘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지금 뭐라 그래요? 더 이상 울지 마라. 더 이상 포기하지 마라. 더 이상 절망을 이제 그만해라. 너가 못하니까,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이 못하니까 이제는 나 예수가 할 것이다. 너의 자녀를, 너의 손주 손녀를 나에게 맡겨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이 뭐였습니까? 희망이 없을지라도 희망을 주장하자. 굉장히 역설적 얘기예요. 근데 희망이 없을 때가 언제냐면요, 이건 주님에게 달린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가 누가 되냐면 인간이 돼요. 나의 다음 세대, 자녀, 건강, 물질, 사랑관계를 봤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으니까 이제 뭐가 됩니까? 희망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희망이 없을지라도 희망을 주장하자, 이 말은 희망을 주장할 수 있는 근거가 하나님이 주어가 되면 돼요. 주님이 내 자녀를 반드시 회복시킨다. 주어, 주어. 주님이 내 삶을 반드시 일으키신다. 주님만이 끝에서도 시작할 수 있는 분이시다. 주어를 바꾸셔야 희망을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인간적으로 보면 희망이 없어도 주님을 통해서 바라보면 희망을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어가 됐더니 어떻게 됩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어요. 엄마도 못했어요. 주위에 있는 사람도 못했어요. 근데 그 아이가 살아나요. 십오 절 시작. 죽은 자가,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야, 여러분 살아났습니다. 안 되는 일이 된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음, 우리는 이렇게 말해요. 목사님, 이미 다쳤어요. 우리 가정이요? 이미 다쳤어요. 우리 자녀요? 내가 그렇게 희망을 가져봤지만 이 아이는 그렇게 기다려도 예수님이 싫대요. 그리고 이 아이는요, 그렇게 얘기했는데도요, 세상이 싫대요. 이미 끝났어요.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우리 가정도 끝났고요, 우리 사업장도 끝났고요, 우리 교회 생활도 끝났고요, 신앙생활도 끝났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이유가, 끝났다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내가 할 수 있어서 믿는 겁니까? 내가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을 믿는 겁니까? 후자 아닙니까? 부모로서 할 일이 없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교육학 박사도 아니에요. 교육의 일인자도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주님께 맡기는 건 일인자가 될 수 있어요. 기도의 일인자는 될 수 있어요. 울어야 돼요. 울더라도 여러분, 어, 이미 망한 상황이나 다친 것을 보고 우는 게 아니라 울더라도 열어주시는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셔야 돼요. 그래야 주님이 일을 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게 손주, 손녀, 자녀, 또 여러분의 건강, 여러분의 물질, 인간관계, 이 모든 것이 있습니다. 제가 부탁드립니다. 주어를 바꾸십시오. 하나님으로 바꾸십시오. 하나님이 고쳐주십니다. 이게 소망이에요. 주님 안에서의 소망이에요. 하나님이 일으켜주십니다. 하나님이 살려주십니다라고 끊임없이 몸부림치면서 이 상황에서도 희망의 말을 합시다. 여러분, 여러분, 희망이 없을지라도 희망을 주장합시다.